자, 반갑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는 손선장 인사드립니다. 오늘 깔치보다가 꽁치가 더 많은 것 같아요. 자, 보시겠습니다. 꽁치 몇 개 남았고요. 요거 남았고, 저도 남았고, 예. 요거 남았고. 드리지 입질을 해야 꽁치 맞아야. 오늘 막 그래도 저녁에 저녁에 집어댕기 올라온 게 조금 마리수가 괜찮았고요. 그 뒤에는 그냥 뭐 안 물었습니다. 예? 한 세 번 옮겼는데 몇 마리 없더라고 고기가. 이거 한번 보시다. 얼음을 깔아놨다 행에 물을 부어놨는데, 예, 한 이 정도. 예. 오늘 사장님 계속 먹을 만큼 잡았다 했는데 몇 마리 하셨어요?
예, 먹을 만큼 잡았어요, 그때도.
예. 몇 마리나? 쿨러 어떤 겁니까?
나 저거, 한, 한 서른 마리.
아, 파란색 쿨러. 예. 자, 아, 요거 한 서른 마리 되니까, 어, 예. 어, 됩니다. 서른 마리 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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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 잡으셨네. 그 다음에 아까 이게 또 마리수 좀 되더라고요. 자, 지금 날이 좀 춥는가 고기를 조금 전에 갖다 였는데 바닥거리는 고기가 없다, 야. 어, 어이, 씨알 좋네, 이거. 자, 자, 이 정도. 그 다음에 우리 초보 조사님들 여기 있네요. 이 두 분이 시원한 건데. 자, 둘, 넷, 여섯, 여덟, 열, 열두 마리.
처음 못 잡은 오늘, 처음 잡은 오늘 많이 잡았다.
여섯 마리씩 나눠 잡으셨네. 예, 예. 아, 여기 또, 예, 저, 이 정도. 입질이, 거진 뭐, 어, 배 딱 대니까 좀 팍 올라와서, 아, 오늘 되겠다 싶었는데, 대기 옮기갖고, 이게 보이소. 아이도 이리 열심히 하십니다. 오늘 손장 이래 했고요. 예, 내일은 이런 실수를 범하지 않겠습니다. 자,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